근데 약간 A형이라 그런가 이게 잘 안 맞는 건 되게 다 거슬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재차 부탁을 드렸는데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중간에 힘드셨어요? 누가 팔을 바꾸더라 막 이쪽. <laughs> 너무 이렇게 하면 비 많이 오는 와이퍼 생각나가지고 한 번씩 튕겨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다음에 혹시 발라드 또 감상하실 기회가 된다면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한 번씩 튕겨주시면 아, 저분 어디 가서 공연 좀 봤구나, 가수들이 생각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노래 저 한 곡 더 해도 되죠? 이번엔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. 웃어요.
웃어봐요.
모든 일
잊고서
웃어요.
웃어봐요.
좋은 게
좋은 거죠.
예전에 하와이에서 공연을 하는데 그 관객분들이 다 미국 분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멘트는 거의 안 했죠. 그때는 노래만 계속했죠. 뭐 어떻게 무슨 말을 해 거기다가 계속 I'm from Korea만 하시더라고. 이 노래를 부르는데 좀 같이 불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부탁을 드렸어요. 자, 여러분 따라해보세요. 웃어요 했더니 우세요. 울지 말고 웃으시라고요. 계속 우세요 그래요. 아, 줄 하나 차이로 이게 웃어요가 우세요가 되는구나. 자, 뭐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는 말 들어보셨죠? 예, 이 노래 웃으면서 행복하게 즐겁게 부르고 나면 이 노래가 끝나는 4분 후에는 지금보다 더 행복해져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같이 불러볼게요. 음악 주세요.